명작 단편 소설 뮤지컬 얼수 1편 메밀꽃 필무렵 원한 이효석 작가 김영선 작곡 박지만 정원기 연출 우상욱 제작 우컴퍼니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출연 배우 박정은 김대웅, 박한들, 김은영, 권태진, 최강재, 윤정훈, 김현지.

판다랑당당당당당당당 아따 판당이 뭐요 물건을 판당? 이야기를 판당? 거시기를 판당? 거시기는 안 판당. 얼쑤! 아따 도대체 뭘 판단 말인가? 발긴뭘 팔어. 우리는 안 팔아. 우리는 판소리하는 당나귀 판당이라네. 에이 판다랑당당당당당당당 아, 그만 떠들고 이야기 보따리나 들려줘. 아, 맞다, 맞다. 여러분, 우리 이야기 듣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이야기 진짜로 듣고 싶어요? 그런데 왜 우리 이렇게 늦게 찾아왔어요? 늦게 찾아왔어요? 왜 우리를 90년 동안 안 찾았냐는 말이에요. 또 이렇게 우리 늦게 찾아오면 우리 탕나기들은 똑당해 아따 그만 떠들고 이야기보따리 풀어보더라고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그럼 이야기보따리 준비 뜨그덩 뜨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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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그뜨그뜨그뜨그 뭐요? 나는 한글 몰라 에이 바보야 네 밀국 네 밀국 불 물어? 오 안돼 90년 동안 <두> 그책 그그 속에서 보침 나르고 일만 했는데 거길 떠들어가라고? 나는 못한다! 못한다. 할수 있다! 못한다! 할수 있다. 있다! 못한다! 이 사람들 다 우리 이야기 들으러 왔다! 할수 있다. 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 당나귀들의 이야기다. 아니요! 이건 우리 주인 허생원 얘기요! 으이그이 바보야! 그러니까 너네 주인 허생원하고 우리 당나귀들의 이야기다! 할쑤 그럼 우리 다 같이 이 봉평 장터로 떠나볼 드그어 어이 시고 시고 들어간다. 에이, 에이. 어이 시고 시고 들어간다. 굴비가 왔네. 굴비가 왔어. 꽃사시오 꽃사시오 꽃사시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여라. 섞고 섞고 돌리고 돌리고. 보면 눈깔이 돌아가 눈깔이 돌아가면.